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주로 하는 비즈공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꽃팔찌입니다. 세 가지 구슬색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바구니 만들기입니다. 전 사진과 다른 바구니를 만들 예정입니다. 먼저 팔찌 설명서입니다. 구슬을 하나하나씩 끼우는 방식입니다. 이 얇은 실에 구슬을 끼워 넣습니다. 티비를 보면서 하면 시간이 잘 가는 편입니다. 먼저 흰색 구슬을 끼운 후 꽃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청색 구슬을 끼웁니다. 중간에 꽃 모양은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. 어려운 편은 아니더라고요. 착용샷입니다. 여자친구한테 줄 팔찌입니다. 팔찌 하나를 만들어도 아직 구슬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다여섯 개는 만들 양입니다. 다음은 바구니 만들기입니다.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먼저 사십오 센티미터 열일곱 개와 칠십 센티미터 네 개를 재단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교차하면서 바닥을 만들어 줍니다. 끝부분에는 테이프를 붙입니다. 원래는 사각형이었지만 저는 원형을 만들고 싶어서 끝부분을 가위로 도려냈습니다. 이렇게 개인 물건을 담을 수 있는 바구니를 완성했습니다.